내 자녀야, 네 진정한 소유는 내 통장에 있는 현금이나 내가 지금 보유한 자산이 아니다. 너의 소유는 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간 것이 너의 소유이다. 나의 말씀에 따라 지키고 살아온 모든 것들이 천국에서 영원한 소유로 카운트된다. 이 땅에서 너의 삶은 나그네이며 이 땅에서의 너의 소유는 잠시 맡았다가 누군가에게는 주어야 하는 것들이다. 너의 영원한 처소는 천국이며 내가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지키며 살았던 나의 계명과 나의 뜻을 따라 산 모든 선한 것들이 너의 소유이다. 너의 영원한 소유가 많아지도록 행하여라. 너가 하는 모든 일들이 영원한 천국에서 쌓여지고 누릴 수 있는 것이 되게 하여라. 그것이 너를 위한 길이고 그렇게 살면서 너는 더 큰 기쁨과 만족을 느끼게 될 것이다. 너의 분깃은 말 그대로 너의 몫이고 너의 소유이다. 나 야훼 여호와 하나님이 너의 분깃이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는 것은 내가 모든 것을 가졌다는 것이다. 너는 두려워할 어떤 것도 없으며 불안해할 어떤 요소도 없다. 내가 모든 멍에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지게 하였고 너 또한 그 멍에에서 모든 것을 해결받았다. 이 땅에 살면서 나와 함께 행하는 자는 모든 일에 형통한다. 내 앞에 펼쳐지는 문제는 실제 않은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결코 그렇지가 않다. 그것은 마치 사탄이 너를 속이고 혼란하게 만들기 위한 허상이며 너를 더욱 강하게 하기 위한 테스트와 같은 것으로 여겨라. 내가 어떤 문제든지 내 안에서 해결받을 수 있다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그 문제가 사라지도록 선포하며 나아갈 때 너에게 생기는 모든 문제는 사라지고 해결될 것이다. 단지 즉시 사라지느냐 아니면 시간이 걸려서 사라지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이다.
문제가 생기는 것은 그 문제가 생겼을 때 나의 말씀을 지켜 행동하여서 너의 소유가 천국에 쌓이게 하기 위해서이다. 나의 말에 따라 내가 원하는 선한 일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너의 삶에 다가오는 모든 문제 상황 속에서 나의 말씀을 따라 지켜 행한 것은 너의 소유로 반드시 보상받는다. 그게 어떤 형태로든 너는 보상받게 되어 있다. 내가 그렇게 만들었다. 이 땅에서도 영원한 천국에서도 너는 내가 지켜 행한 말씀에 대한 상과 보상을 반드시 받는다. 지금 가지고 있는 돈이나 재물은 이 땅에서 잠시 너에게 맡겨진 것일 뿐이다. 빼앗기지 않는 진정한 소유는 내가 나의 말씀을 지켜 행한 삶이고 그것은 결국 나와 영원히 사는 것이다. 이 비밀을 깊이 묵상하여라. 너는 나의 자녀이고 나의 상속자이며 나는 너에게 모든 것을 주는 하나님이다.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자녀이며 나의 말씀을 따라 지켜 행하는 자가 나를 사랑하는 자이다. 이런 나의 자녀가 나의 소유를 상속받아 이 땅에서도 영원한 천국에서도 누리게 되는 것이다. 나의 말씀에 따라 살렴. 사랑한다, 내 자녀야.